바울의 선교여행 1차 여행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지방에 4개의 도시가 있는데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은 우리가 이미 살펴봤고 이번 세 번째 루스드라 선교의 중간까지 보았습니다. 그렇게 쫓겨나고 쫓겨나고 그리고 루스드라에서 오늘 참 신이라고 여기면서 제우스 신이라고 숭배받고 존경받다가 오늘은 확 돌변해서 바울을 쳐 죽이는 그러한 일까지 일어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기적으로 죽지 않고 살아나서 계속 전도를 마치고 이제 보낸 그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일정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일정들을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가 믿음이 무엇인가를 좀 생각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계속 믿음이 너무나 중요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기 때문에 중요한데 믿음은 무엇을 믿는 것인가? 우리가 살펴본 대로 믿음이 단지 이것들을 아는 지식의 이해나 동의 정도가 아니고, 즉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구속 사건을 배워서 아는 정도가 아니고, 아 그렇구나, 그 이해를 넘어서서 그 다음에 내가 삶에서 변화된 어떠한 태도가 나오는데 그것은 바로 그분에게 전적으로 내 삶을 위탁하는, 맡기는 삶으로 변화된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은혜의 말씀입니다.